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5학년도 10월 학평 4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나는 자석 AB가 실에 매달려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냈다 해가지고 모든 게 다 힘의 평형 상태고요. 가와 나에서 B에 연결된 실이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각각 T와 3T다. 자, 요 녀석이 T, 요 녀석이 3T다 이 얘기고요. 자, A가 B에 작용하는 자기력의 크기는 F로 같다. 그래서 자, 여기서 F 같은 거를 살펴보면, 자, 그냥 여기 뭐 옳은 거 고르는 거니까 요 밑에 있는 얘네들만 그려볼게요. 밑에 있는. 그래서 B 자석만 보게 되면 B 자석은 이쪽으로 T가 잡아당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나에 있는 B 자석은 이쪽으로 3T다. 그리고 난 다음에 N과 S극이잖아요. 그럼 A가 여기는 얘를 잡아당기죠. 그래서 잡아당기는 녀석이 얼마냐면 F. 그리고 여기는 SS가 밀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미는 걸 밑으로 표시할게요. 미는 게 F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자석에 대한 무게가 똑같을 겁니다. 같은 B니까. 이게 힘의 평형이 되면 되는 문제잖아요. 되겠죠? 예. 그럼 요거 그냥 요 관계 살펴보면 됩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자, T라는 녀석은 결국에는 그렇죠? T라는 녀석은 뭐 T 플러스 F는 mg 뭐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T로 나타낼게요. T라는 녀석은 mg에다가 그 다음에 F를 빼주면 그래요. 그냥 간단하게 보이는 대로 하자고요. 얘네들 더하면, 자, 얘네들을 더하면 T 플러스 F 그것이 mg와 같아야 되고 여기는 3T와 뭐가 같아야 되냐면 F 플러스 mg가 같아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여기서 뭐 딱 보게 되면 F와 T의 관계를 물어보니까 mg를 날려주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요 mg에다가 요 녀석을 대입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3t는 F 플러스 T 플러스 F니까 여기 2F, 요거 이렇게 하면 2F, 아 2T. 그래서 2T는 2F니까 F와 T는 같다. 이제 이런 거 바로 체크해 놓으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기역 니은 볼게요. 자, 가에서 B에 작용하는 중력, 그럼 지구하고 B와의 관계죠. 근데 AB 이거는 작용하는 작용 반작용 관계 아닙니다. 그렇죠? B하고 지구인데 지금 A가 지금 생뚱맞게 들어왔죠. 그래서 작용 반작용 아니고, 자, 나에서 A에 작용하는 알짜, 나에서 A, 지금 A 여기 나던 가던 다 지금 어떻게 되냐면 정지해 있기 때문에 모든 게 다 힘의, 전체적으로 모든 게 다 힘의 평형입니다. 그래서 알짜임은 0이다. 예, 알짜임은 0 맞는네요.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